삼백일 호 세대주입니다. 지난 오월간 저희 집 반려견에 대한 민원이 자주 들어와서 주변 이웃에게 쪽지를 남깁니다. 강아지가 짖는 것은 본능입니다. 인간이 동물보다 나은 이유는 본능을 통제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우리 인간이 배려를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속적으로 관리실에 민원을 넣어도 제 강아지가 짖지 않게 하는 방법은 성대수술뿐이며 이것은 엄연한 동물 학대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민원이 들어와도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민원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공동주택에서 이웃 간의 약간의 소음은 서로 배려하며 헤쳐나가야 하죠. 작은 배려로 인간과 동물이 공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강아지 소리에 항의한 주민들 문 앞에 이 안내문이 붙었대요.
저도 이거 처음에 사연 보내주셔서 선생님 보내주셔서 봤잖아요.
네.
네.
처음에 안내문만 봤을 때는 아
네.
음.
충분히 이런 말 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했는데 항의한 주민 집 앞에 붙였다는 말 듣고 어 이게 뭐지?
네. 항의하신 분이 총 열두 분이시래요. 그 열두 분 앞에 집 앞에 이렇게 붙여놓으신
음,
다 붙여놓으신 거죠.
거지.
음,
적극적이야.
음.
예, 이 말을 듣고는 아, 이거 조금 사회적으로
음.
음.
소통이 잘 안 되시는 분인가 보다 하는 생각이 강하게 왔습니다.
걔는 사실 짖는 게 맞긴 하거든요. 짖는 게 맞긴 한데 이 열두 분이 단순히 한 번만 항의를 했을까?
음.
음.
저는 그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서로 배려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계속 항의를 했겠죠.
음, 음, 음,
우리 층간소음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저희가 너무 시끄러운데 조금만 이 시간대만 좀 조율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든지 아니면 이때는 어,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했을 때 윗집에서 아, 죄송해요. 저희가 그 시간에 아이가 뭐 뛰어요.
음, 음,
뭐 이렇게 저희 좀 주의를 시키겠습니다 하면 조금 뛰더라도 그래, 이 사람이 좀 해보기로 했으니까 기다려보자.
음,
이렇게 서로 배려가 좀 되는데 전혀 이건 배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항의를 갈 것이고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렇게 붙였다는 것 자체가 별로 전 미안해하는 기색이 보이지
음,
그렇죠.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렇긴 하죠.
당당, 코,
음,
어어어.
캐당당.
어어어어.
음, 음.
너무 당당한 거죠. 인간이 배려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말에 정말 걸리는 게요.
음.
이 견 주인분은 동물에 대한 배려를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정한 배려는 아파트에서 키우는 게 아니라 전원주택으로 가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우리가 이 안내문에서 조금 착각을 할 뻔했어요. 안내문만 보고는 문맥상 논리가 다 맞아요.
음.
<laughs> 엄연한 동물 학대이며.
<laughs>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이분이 지금 하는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고, 그리고 사실 이제 사람들이 사정상 전원주택 못 갈 수도 있잖아요.
음, 틀린 건 아닌데.
그렇죠.
저희 집도 지금 밑에 집이 이사가 와가지고 개를 키우는데 개가 맨날 짖어요.
음. 음.
한 몇 달 동안은 시간이랑 뭐 아무것도 안 따지고 맨날 짖는 거예요. 근데 저희 선택은 뭐냐면 그냥 내비둬요.
음.
개가 잘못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럼 누구한테 잘못이 있냐?
견 주인.
주인한테 있는 거예요.
주인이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욕했던 사람 그 주인인데 왜 그러냐면, 아니 개가 저렇게 애타게 울부짖고 하면 개가 짖는 건 이유가 있어요. 그걸 해소시켜줘야 되는데 주인이 그걸 해소를 못 시켜주는 거야. 개는 짖을 수 있어.
그래.
그러면 그 짖을 수 있는 원인이 이 주인한테 있는 거지.
음.
주인이 개의 마음을 파악을 못한 거고.
그, 그렇죠. 그 마음을 파악을 못한 거야. 그러니까 거기를 파악을 하면 좀 잦아들 수
그래.
어.
있거든요. 그때는 이사 와서 낯설었는지 짖었는지 요즘 좀 덜 짖더라고요.
음.
저희는 그때 해결책, 해결책도 아니고 그냥 참은 거지. 걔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을까.
음.
아.
그러면서 참은 거고, 그냥 걔가 짖는 거니까 굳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뭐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 케이스인데.
네.
음.
진짜 논리적으로 보면은 이분이 동물학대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맞아.
강아지를 짖지 않게 하는 방법은 성대수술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본인이 이 짖지 않게 하는 방법을 찾아줘야 되는데
음.
음.
이건 성대수술뿐밖에 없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그냥 참아라 이거니까 이건 개에게도 배려가 없는 것이고 같이 사는 사람들에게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 거죠.
음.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봐요. 이건 서로 조심하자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이 위 아랫집 사람들, 주변 열두 분들에게는
음. 음.
거기가 파이어인데요?
네.
어 이거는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지금 막 항의를 하고 싶을 그런 수준에 이르는 것
다? 음.
이게 보통은 저는 이제 강아지를 좀 키우다가 한 세 분 정도한테 예, 들었어요.
같아요. 음.
어, 강아지가 좀 시끄러워요.
시끄럽다.
음.
그 말을 듣게 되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네.
음.
왜 보통 미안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맞아.
이분은 열두 분이 민원을 넣어도 내가 잘못한 게 아니다.
음.
인간이라면 배려를 해야지. 이게 지금 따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보기에는 네, 이거는 이야기 중심을 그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상대가 느끼게끔
<laughs> 와, 신개념이에요, 정말.
음.
해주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배려를 남에게만 바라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본인은 절대.
강아지가 짖는 것은 본능인데 우리 사람들도 조용히 살고 싶어하는 것은 본능이거든요.
음.
음.
그러면 뭐 너희들은 우리 강아지가 짖지 않도록, 여기 사연은 약간 누락이 됐지만 뭐 우리 강아지가 뭐 하지 않게 너네가 조용히 문 닫고 그런 냄새 나지 않게 삼겹살 구워 먹지 말고 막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었어요.
아, 그래요?
택배 오면 뭐
어, 택배 오면
어.
집계되고.
조용히 받고
음.
음.
네네네.
개가
이거는, 이거는 그러면 이 사람이 약간 제정신은 아니네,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본인의 사고방식, 내 거에 대한 집착이 좀 강하신 분
어. 예.
음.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돼요?
정말 진정한
음.
응.
내로남불.
예.
완전.
<laughs>
이분도 그럼 다른 분들에게 그렇게 권유를 했다면 본인도 하나를 포기하면서 좀 배려할 수 있는 걸 하나를 넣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음.
음.
이런 분하고 대화를 할 때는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땐 그거죠.
음.
법적으로.
음.
아.
네, 법적으로 해야죠.
음.
이거는 경비실이나 뭐 관리소 사무실에다가 요청을 해서 이
음.
음.
부분은 그냥 주민들끼리 싸움할 게 아니라 이게 진행이 돼, 예, 예,
아예 중재를 해 주는 게.
네, 저변으로 확대를 시켜서.
그렇게 될 수 있게끔. 네, 그리고 어쨌든 그 요즘에 회의를 하잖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층간소음이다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왈가왈부 말도 많고 그러는데 이 부분은 그렇게 해결을 하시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음. 네.
저희가 이비에스가 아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네네네네.
<laughs> 네.
세나게 보내서 좀 해결을 해야 되는 사연 아닌가.
음.
서로서로의 배려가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야지 진짜 아까 우리 두 번째 사연에서 주셨던 분이 작은 배려로
음.
음.
인간과 동물이 공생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이분은 배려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분은 본인은 배려를 하나도 안 하시잖아요.
어, 자기는 안 하는데.
배려, 배려의 단어 개념을 잘 정립을 못 하신 분
음. 음.
음, 음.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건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그럴 수는 있어요.
네. 네네.
아파트 입구에 하나 정도 붙이는 것까지 이해가 되는데 이
음. 음.
집으로 찾아가면서.
집집마다 명단을 찾아가지고 일일이 몇 호인지 알고
열두 분.
음.
수고롭게 가서 열두 곳에 다 붙였다는.
음.
이거는 대단히
그러니까 그 지-,
저는 아파트 입구에 붙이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어.
이 글 자체가 좀 맥락이 음.
아니 거기까지 이해를 하겠다 이거죠. 거기까지. 근데
어.
하나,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
네.
근데 이거 되게 위협적이지 않나요?
네. 예.
문 열었는데 내 집 앞에 딱 이게 붙어 있어.
어. 집착이 좀
음.
어.
심한 분이시죠?
이거는 배려를 원하는 게 아니고 경고죠, 경고.
그러니까요. 이건 배려가 아니잖아요,
예.
음.
음.
사실.
이런 분은 그 찾아가서 대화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는
네.
음.
있겠어요.
네네. 왜냐면, 어, 벽창호 같은 분이시라서.
그러니까
음.
음.
대화가 되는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것이지 이렇게 튕겨서 내보내고 우리 말 듣지 않는 사람과는 굳이 대화할 필요 없다.
그렇죠. 음. 음.
자, 그러면 이 소음에 시달리고 있는 열두 세대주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 내가 그 세대주라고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스트레스죠.
방송국에 제보해보면 어때요? <laughs> 이렇게 요새 그런 동네들의 뭐 개에 대한 집착과 사랑으로 온 동네 개를 막 모아서 키우시는 분들, 그 소음 때문에
<laughs>
음.
음.
못 사시는 분들도
음.
맞아요.
결국에는 뭐 방송 프로그램 통해서 좀 조율을
음.
음.
한다든지 도움을 좀 받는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이분도 사회적 이런 소통이 조금 안 되시는 분 있으면 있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약간 그런 물꼬를 터줄 수 있는 누군가의 도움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죠. 일단은 강아지를 지인에게 맡기고, 예, 뭐 그런 솔루션을 좀 받아서 강아지를 다시 데려온다든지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열두 분은 웬 죄입니까?
음. 음.
네.
난 못 견딜 것 같아요. 근데 이, 이것 때문에 내가 떠날 순 없잖아,
음, 저도. <laughs>
그렇죠.
또.
음, 도움 주실 분. <laughs> 도움 주실 분.
퀸, 퀸 스토리로.
<laughs> 예, 연락 주시면 <laughs> 예, 연결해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분한테 반대로 안내문을 붙이면 기름 붓는 것이 될까요?
그럼요.
그렇죠.
네.
여기 싸우자는 거냐? 딱 이렇게 되는.
맞아.
네, 이분은 지금 정말 전쟁을 선포한 거예요. 열두 분한테.
음.
이해는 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 예전에 뭐 공-, 층간소음을 깨끗하게 없앴다는 이야기를 들은 게 위에서 너무 쿵쿵거리고 막 냄새 막 내려오고 이러니까 좀 자제해 주세요 했는데 그쪽에서 너무 배려가 없는 거죠. 아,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대는 좀 피하겠습니다.
어.
이런 조율이 전혀 되지 않았대요. 이런 것처럼 아예 대화가 안 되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창문 열어놓고 그쪽으로 소음 연결을 하게 해놓고 스피커를 계속 천장에 달아서 틀어버린다든지, 그리고
아, 그래요.
아.
계속 막 그
그러다가 이제 칼부림 나는 거예요, 진짜.
고등어 구워가지고 윗집에 올리고 막 이랬었대요.
그러다가. 어.
그랬더니 결국 안 했다는 거예요.
그, 그런 대결 구도는 좀 너무 각박한 거 아닌가, 우리 사회가.
그분, 그분은 그래도 그게 통하실
아.
통한 건가요?
분이신데 여기는 이제 개가 또 중간에 껴 있잖아요.
음.
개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음, 이분이 요 정도를 해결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인성이 있으신데 여기는 좀
음.
음.
너무 안타깝다.
죄송하지만 네, 좀 강하시고 집착도 좀 있으시고 그래서 사람에게 좀 사랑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이렇게까지는
음.
음.
되지 않으셨을 것 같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뭔지를 알았다 그러면 열두 분께 경고 조치를 하지 않았겠죠. 그냥 좀 그런 생각이 들어 좀 아쉽네요. 음.
그래요. 아, 이 열두 세대뿐만 아니라 주변에 좀 항의 안 하신 분들도 너무 각박한 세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한번 세게 나갈 때는
많이 있으시죠.
음.
세게도 한번 나가보면서 그래요.
네.
아, 심심찮게 이분들께는 응원과 <laughs> 파이팅을 남겨드리면서 자, 우리도 이제 인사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귀인 있는 사연 귀인 있게 읽어드리는 GUINstory 이제 이 회 마칠 시간입니다. 저희의 참견이 필요하신 분들은 광주엠비씨 정오의 희망 국방으로 오셔서 GUINstory 방 따로 마련해 두겠습니다. 사연을 남겨주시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GUINstory였습니다.
안녕.